서산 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5일 첫 이룸 소식입니다. 첫 소식은 2018년도 정기총회 소식입니다. 서리집사 이상 직분자들이 참석한 2018년도 정기총회가 12월 30일 세계비전홀에서 있었습니다. 정기총회를 통해 한 해 동안 우리 교회의 성장과 발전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까지는 27.15%가 이제 더 증가가 됐습니다. 1,820만 원에서 1,497만 원이 더 나갔습니다.
2018년도 서산이룸교회 재직 사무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룸 가족들은 한 해의 마무리와 신년의 출발을 예배로 시작했습니다. 2019년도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2018년도의 마지막 날 우리 이룸 가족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에 모였습니다. 가정의 회복과 재정의 축복 등 한 해 동안 하나님께 주신 축복에 감사하는 성도님들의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저는 서산에 와서 잘 되는 일을 하고 믿는 주님 남편을 마산으로 했습니다. 그럴 때면 남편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저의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최민수 안수 집사를 파워텍으로 저를 학습지 교사로 입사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늘 아이들이 우선이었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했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증 후 한 해 동안 의지하여 나아갈 말씀 뽑기가 있었습니다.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모범을 보인 우수셀에게 표창하고 새롭게 수고할 셀리더를 임명했습니다.
이 셀은 2018년 셀모임 모범셀로 임명한 성도님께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31일 서산이룸교회 담임목사 박백종. 국과 셀 식사하십시오. 상금입니다. 모범상 1등 사랑교구 12셀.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사랑 4셀 셀 리더로 임명합니다. 2019년 1월 1일 서산이룸교회 담임목사 백종성.
온 성도들이 함께 카운트다운을 세며 2018년을 보내고 2019년을 찬양으로 맞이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새해 첫 설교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시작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여러분 안에 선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성통곡에 될 이 다윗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요. 툭 털고 일어나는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과 열심히 주를 섬기게 하도록 주님의 귀하신 피로 원합니다.
그리고 설교 후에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성찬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형제 여러분, 감사와 경건된 마음으로 이
한 해의 업무를 시작하기 전 비전과 목표를 다짐하는 시무예배가 있었습니다. 1월 5일 세계비전홀에서 교역자, 장로, 운영이사, 교회 진호, 각 선교회 회장, 재정부, 사역별 팀장, 국장분들이 참석한 신년 시무예배가 있었습니다. 이날 담임 목사님께서는 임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도록 노력해야 하며 각 사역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늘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내 사역을 이끌어주고 지켜주시는 건 오직 하나님 자, 서산이룸교회 화이팅!
우리 교회는 한 해를 신년특별새벽기도회로 시작했습니다. 1월 2일부터 시작된 특별새벽기도회는 12일 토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비교를
특별새벽기도회를 통해 새로운 마음으로 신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그래서 주님께서 너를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 세상과 싸움을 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지킴으로 있어서.
수지선민교회 김홍양 목사 초청 창립 47주년 기념 축복성회가 변화의 속도가 성장의 속도다 라는 주제로 오늘 주일 저녁부터 9일까지 새벽, 낮, 저녁에 행복한 홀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로 가득한 한 해의 시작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